십이 세기에 이라크 티크리트에 있는 쿠르드족의 살라딘이라는 건강한 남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살라딘은 어려서부터 교리와 아랍어에 능숙했고 친구 사이에서 그는 지혜롭고 과묵한 소년으로 유명했습니다. 이후 살라딘의 가족이 다마스쿠스로 이사한 후 살라딘은 스물다섯 살이 될 때까지 승마와 마술 그리고 기초적인 군사훈련을 받으며 훌륭한 청년으로 장성했습니다. 살라딘은 스물다섯 살 때 살라딘의 삼촌 알사드 알딘 시르크 장군과 함께 누르알딘 술탄의 이집트 원정길에 나서 대단한 용기와 강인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이집트의 장관이 되어 이집트 사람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게 되었습니다. 이집트의 지도자로 자리를 잡은 살라딘은 당시 십자군에게 빼앗긴 예루살렘 지역을 되찾기 위해 군인들을 훈련시켰고 군인들은 그를 믿고 따르며 강하게 성장해 나갔습니다. 결국 살라딘과 이집트 원정군들은 다마스쿠스와 예루살렘까지 모두 되찾게 되었습니다. 전쟁을 승리로 이끈 살라딘은 그곳에서도 뇌물과 억압, 부정부패를 처단하고 다양한 종교와 정의, 생명을 존중했습니다. 적들조차 살라딘의 인품에 감동해 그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하루는 살라딘이 포로들 곁을 지나는데 한 프랑스 여자가 살라딘에게 소리쳤습니다.
당신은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 우리 아버지를 죽이고 내 오빠들과 내 모든 것을 빼앗아 갔어요. 당신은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
그러자 살라딘은 웃으며 여자에게 물었습니다.
<laughs> 당신의 오빠가 누구요?
여자가 대답하자 살라딘은 부하를 시켜 여자의 오빠 둘을 데려오게 해 두 사람 모두를 석방시키고 압수된 재산을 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살라딘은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아직도 나쁜 사람인가? 당신은 우리 이슬람과 무슬림들의 자비로움과 정의에 대해 잘 모르는 것 같군.
그러자 여자는 기쁨과 후회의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아버지가 전쟁터에서 목숨을 잃으신 데다가 저를 돌봐주던 두 오빠도 모두 포로가 되었습니다. 제가 이슬람에 대해 잘 알지 못하고 감정에 북받쳐 그만 옳지 않은 말을 내뱉고 말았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렇다면 당신이 당신 나라로 돌아가면 어떻게 말할 생각인가?
진실만을 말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 이슬람의 자비로움과 무슬림의 정의를 알려줄 겁니다.
이 말을 들은 살라딘은 고개를 끄덕거리며 모두 고향으로 돌려보내주었습니다. 한편 살라딘이 예루살렘을 되찾았다는 소식에 유럽의 왕족들은 단단히 화가 나 있었습니다. 결국 영국왕 리처드와 프랑스왕 필리프는 예루살렘을 되찾기 위해 거대한 십자군 군대를 끌고 살라딘을 찾아왔습니다. 십자군이 살라딘을 찾아오자 살라딘은 아랍어로 인사하며 흔쾌히 그들을 맞아주었습니다.
아살렘 알레이쿰. 어서 들어오십시오. 당신들이 원하는 게 무엇이오?
우린 강한 군인과 무기들로 무장돼 있어. 우리가 당신들을 공격하기 전에 우리에게 예루살렘을 내주는 게 당신들에게 좋을 것이오.
전쟁은 군인과 무기를 갖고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겐 믿음이 있죠. 우리들은 목숨을 걸고 전쟁터에서 희생하는 것을 가장 행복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요.
그러자 리처드는 벌떡 일어나 말했습니다.
하하! 우리는 눈에 보이는 강한 것들을 중시하지요.
리처드는 말이 끝나자 검을 꺼내 두꺼운 철판을 내리쳤고 철판은 두 도막으로 갈라졌습니다. 모두들 박수를 치고 리처드를 치켜세웠지만 살라딘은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 말했습니다.
전쟁은 강하다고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강한 심장과 기적을 이룰 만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승패가 결정되죠.
말이 끝나자 살라딘은 주머니에서 아주 얇은 손수건을 꺼내 던진 뒤 자신의 검을 뽑아 손수건을 두 조각으로 잘라내 보였습니다. 이를 본 사람들은 모두 놀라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살라딘이 자리를 뜨자 리처드는 살라딘과 똑같이 해보려고 여러 번 시도해봤습니다. 하지만 얇은 손수건은 리처드의 칼로는 결코 두 조각이 나질 않았습니다. 결국 살라딘이 굽히지 않자 십자군은 곳곳에서 무슬림들을 공격했고 십자군은 십자군대로 프랑스와 영국 사이의 갈등의 골이 깊어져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리처드의 곁에 있던 한 여자가 길을 잃고 무슬림의 군대로 들어왔다가 부상을 입고 말았습니다. 때마침 근처에 있던 살라딘은 여자의 비명소리를 듣고는 의사를 불러 여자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이후 무슬림 지역에서 머물던 여자는 포로 가운데 리처드의 부하였던 장군 한 명을 발견하고는 살라딘에게 그를 만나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여자를 만나게 된 포로는 뜻밖에도 프랑스 쪽의 음모를 말해주었습니다.
아가씨, 리처드 왕이 위험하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프랑스인들과 영국인 몇 명이 음모를 꾸며 오늘 밤 리처드 폐하를 암살할 계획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뭐라고요? 가여운 리처드.
한편 리처드는 부상당한 군인들을 보기 위해 길을 나섰다가 한 프랑스 장군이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깜짝 놀라 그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프랑스 장군이 일어나더니 피리를 불었고 여러 명의 군인들이 다가와 리처드를 둘러쌌습니다.
뭐냐? 너희들 대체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 게냐?
우린 널 죽이러 온 사람들이다.
무엇이? 이런 무리한 것들! 나는 영국의 사자심왕 리처드다! 어디 덤벼보거라!
리처드는 그들을 먼저 공격했지만 너무나 많은 군사들이 그를 에워쌌고 혼자 싸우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런데 리처드가 위험에 처한 순간 어디선가 무슬림 군사들이 나타나 그를 구해주었습니다. 리처드는 어리둥절했지만 영문도 모른 채 무슬림들이 안내하는 곳으로 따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천막에 도착하자 그곳에는 살라딘과 영국 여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살라딘이 말했습니다.
당신을 살려준 이유는 바로 이 여자 때문이오.
살라딘은 부하에게 두 사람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 두 사람을 안전한 영국군 지역으로 보내드려라.
네, 알겠습니다.
이후 무슬림과 십자군의 전쟁은 결국 살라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무슬림과 십자군은 평화협정을 맺었고 살라딘은 다시 이집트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집트로 돌아간 살라딘은 정부를 세우고 훌륭한 사원과 성을 세웠으며 이집트를 비롯해 아라비아 반도와 시리아, 레바논과 팔레스타인 지역까지 모두를 다스리는 훌륭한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전쟁 뒤 얼마 지나지 않아 심한 감기에 걸린 살라딘은 천백구십삼 년 삼월 오십칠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